오케이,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주인공이 또 엄마가 등장하셨습니다. 지금 왼쪽 하단에 퀘스트를 눌러보면은 지금 팸 8승 하면은 500개, 그리고 솔로 showdown도 해서 1000개를 얻을 수 있는데 지금 두 번은 했고 지금 태풍의 눈이 떴는데 사이드 보면은 부시가 이어져 있어서 근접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중앙에 빨리 들어가서 좀 눈치 싸움을 하는, 그래서 점프해서 이제 붙거나 하는 친구들 때문에 고철 처리기를 누르고 근접전을 하면은 괜찮기는 한데 엄마의 폭풍 압박 끼고 와리가리 하는 것도 괜찮기는 한데 이게 showdown에서는 큐브를 많이 먹고 이 엄마의 폭풍도 좀 괜찮거든요. 좀 써보고 트로피 몇이냐? 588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늘 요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6판 이기면 되기 때문에 센터에 상자가 몰린 맵이네. 서지는 불안한데 이렇게 방해해주면 좋아요. 좋아, 이거 방해해주는 거. 콜트 좋았고 요러면은 눈치싸움 살짝 해야 됩니다. 센터 지금 불셸리가 여기서 높은 티어에서 잘 안 나오는데 오케이, 좀 때려주고 최대한 좋아요. 엄청 공격적으로 한다 애들. <laughs> 얘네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죠? AI는 아닌 것 같은데. 궁 써야죠? 아, 궁을 안 쓰나요? 기다 기다 기다. 체력 한번 채워주고. 셸리야 이걸 노려? 아프다 저거. 가재 미쳤네. 궁 쓰나요? 브록? 왜 잘렸어? 뭐야? 모티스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불 확인. 거기 도망갈 데 없을 텐데 우측밖에 없을 텐데 이거 궁 쓰나 나한테? 그렇죠? 이브 좋았고요. 이거 딱 빼야 되는데 지금 타이밍이. 아, 까비 까비. 이거 죽겠는데 내가? 이브가 갑자기 뒤치기를 하는 바람에 아, 쉽지 않아요. 무빙 좋아 근데. 아, 까비 까비. 5등? 오케이, 다음 판. 센터에 진입하려고 하는데 아까부터 계속 막혔거든요. 걸리적거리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콜트가 그냥 안 보내줄 것 같은데 역시 예상대로. 아, 1다리 콜트. 아, 좋아요. 이런거. 와, 아프다. 콜트 아프다. 까마귀. 까마귀는 조금 컷이. 이거 사이드로 빠지면은 나도 지금 위험한데 부시에 뭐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프랑크야 이거 땡기면 안 되지. 아, 나 땡겨질 뻔했다. 왜 가세요? 아, 이거 이러면 피곤한데. 레알 죽을 뻔했다. 땡겨져서. 와, 씨. <laughs> 진짜 죽을 똥 살똥 때리네. 까마귀 좋았다. 아, MG 좋아요. 까마귀는 뛸 것 같고 이쪽으로, 그죠? MG가 지금 문제인데 나 이거 뭐 지금 못 들어가. 들어가면은 한 두 방 맞고 죽을 겁니다. 원체 아파가지고. 나한테 붙나 이거? 아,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까마귀 너무 빨라가지고. 까마귀는 이기기 진짜 힘들어. 어?
굉장히 특이하게 하네요. <laughs> 까불다 골로 가죠? <laughs> 이럴 때 눈치 싸움 해야지 임마. <laughs> 나 이거 살 방법이 없는데요. 궁 쓰면 어쩔 수 없는데 이거. 불! 불은 밀어줘 제맛. 형님 나 한 번만 살주셈. 진짜. <laughs> 아, 이거 못 버텨, 못 버텨. 너무 아파. 느려가지고 MG는 못 이기고. 그래도 승리 4번 남았습니다. 센터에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구만. 다이너 설마 일로 오냐? 일로 올 것 같은데? 필이 조금 안 좋다 다이너야. 야, 얘 뭐냐?
Is the crown. Watch out for my
미쳤는데? 감각 보소? 이러면 센터에 아무도 안 들어왔다는 소리 아니야. 독식 충분히 이길 듯? 2부 들어오는 소리 들렸고. 확인. 독식 쌉 가능해요 지금. 팔다리 이거는 내가 질 수가 없어 진짜. 이거 뭐 10다리? 야, 지금 요거만 까서 이거 파워 엄청 세졌어. 이거 질 수가 없쥬? 질 수가 없습니다. 완벽하고. 다이너 이거 맞으면은 또 몰라서. 근데 스턴 맞아도 지금 체력이 돼서 안 죽지 않을까? 이번 판 너무 쉽게 이기는. 때려 때려 때려. 괜찮아 때려. 때려. 아플 텐데 친구야. <laughs> 큐브 상태 안 보고 들이대네. <laughs> 12달이었는데 데미지는 둘째치고 체력이 있어가지고 방어력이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게임 자체가. 확인 확인 확인. 밀어보자. 얘 지금 부시 들어가기, 쟤 부시 들어가면 이꼴 난다니까? 얘도 어쩔 수 없고요. 라스트 어딨냐? 나오자. 뭐 잘했다. 성공했다. 2등이면 성공했지 친구야. 뭐야, 뭐 하세요? <laughs> 나이스. 요번에는 약간 좀, 아, 근데 초반에 다이너가 스턴 맞춘 거는 좀 충격적인데? 오케이. 오, 한 두 번만 이기면 되는데 쉽지 않네요. 팸으로 이기기는 좀 빡세다. 얘 지금 아래쪽으로 돌았어. 올라오는 척? 아, 이거는 내가 조금 불리한데 살짝 불안하거든요. 아, 예상하자마자 죽을 뻔했어요. 후. 쉽지 않아. 불이 불을 닦고. 내가 모티스도 쉽지 않을 텐데. 아, 내가 지금 부시 타고 들어가면은 들어오나요? 모티스 안 들어오네. 과감하게 할 줄 알았는데. 아, 피곤하네. 나왔어요 에드거. 됐고. 아래쪽에 사람이 없을 리가 없는데 이거 낚시 아닌가? 점프해야죠 에드거. 점프 안 하나요? 점프해야죠. 생명 연장하려면 점프해야죠. 오케이. 잡을 도리가 없고. 파이퍼가 특이하게 들어왔는데 지금 킬 로그를 제가 정확히 못 봤거든요. 스파이크랑 에드거랑 모티스 있지 않나 지금? 내가 부시 체크하면서 들어가기도 되게 안 좋은 게, 아, 스파이크 확인? 이쯤? 스파이크, 아, 에드거가 문제인데 지금. 이거 한 대가 안 되나? 아, 나 오토 에임 좋았고요. <laughs> 오토 에임 쓰면 저게 안 좋다니까. 파이퍼가 일로 들어왔구나. 잡아줘 스파이크야. 나 방해 안 할게. 아, 까비 까비.
Ammo 없죠? 없으면 죽어야지. 이게 가젯이 은근히 부담스럽다니까? 근접한테. 무빙스, 무빙스. 안 되고. 이렇게 되면 한 판 남았나요? 한 판 남았네요. 오케이. 아, 서지야. 이거 방해는 조금, 아, 서지야. 빼는 게 좋을 듯? 먹고 빠진다, 서지야. 부시에도 있어, 지금. 없나? 좀 조심히 들어가야겠다, 이거. 확실하게 ammo 하나 있을 때마다 아끼지 말고 체크하면서 들어가야겠다. 이거 지금 들어왔을 것 같은데, 서지. 안 들어왔네? 이 부시 라인이 진짜 무섭거든요? 깜짝이야. 와씨, 나 소리 듣고 씨, 깜짝 놀랐네. 씨. 안 들어도 될 것 같고. 레온 확인했고, 얘 짭인데 지금. 오케이. 서지 좋아요, 이런 거. 아, 놓쳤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사거리도 길고 더럽게 사기야, 저거 진짜. 하지만 이렇게 때린다면? 오케이, 무빙 좋았고요. 고기 좀만 채우자. 자, 지금 궁 채우려고 하는 거라서 5명? 4등 안에만 들면은 퀘스트는 완료를 하기 때문에 계속 시비 거네. 아, 근데 서지는 진짜 못 이겨. 제 단발 공격이 너무 세서 이게 될라나 모르겠네? 아, 좋아요, 엘프리모. <laughs> 쟤도 저기 있을지 모르겠지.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고 각이 안 나와 지금. 괜히 때려봤자 야금야금 때려가지고 궁극기 채워서 점프해서 들어오면은, 아, 여기도 서지. 쟤 아까 전에 12시 방향에 있었다는 애? 서지 지금 저기 없기 때문에. 짝퉁 또 소환했어? 짝퉁 있으면 좋은 점? 아, 서지 저거 뭐 몸빵 시키려고 그랬는데. 엘프리모부터 잡자. 오케이. 확인했고. 확인했고, 확인했고. 서지랑 1대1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서지가 거기 마무리해야지, 솔직히 인간적으로. 사월이 안 나오냐?
Heavy is the crown.
오케이, 얘 컷.
Watch out for my jewels.
와, 얘 뒤통수 치려고 하는 거 보소. 이러면 너부터 때리지.
Queen!
죽겠다, 이거. 서지 진짜 힘들다니까요, 이거. 단일성 이거 공격하는 게. 후.
You're tragic.
우와. 빡세, 빡세. 이거 먹으러 들어간다고? <laughs> 무리한 무빙 아니었냐? 자, 이렇게 해서 1000개, 제가 100개를 모은 다음에 상자깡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 요거 모아서 89, 나머지 퀘스트 조금 더 하면은 충분히 100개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피스!